안녕하세요. HSK 신윤철 신윤철 강사입니다. 자, 끝이 보이지 않는 이 코로나 시대, 이 세상이 다시 돌아오길 기다리다 보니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이 세상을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학생분들께서 사랑해주신 제 HSK PT 5급 합격 보장반 수업을 이제는 비대면 수업으로 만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실강 모습, 그리고 카톡을 통한 피드백과 철저한 1대1 케어, 그리고 매일 진행되는 작문 첨삭에 심지어는 열심히 공부를 하는 학생들을 위한 당근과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 학생을 위한 채찍까지. 그러니까 지금 이 교실의 냄새 빼고는 전부 다 녹여보았습니다. 자, 남들이 집에서 코로나 때문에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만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딱 한 달만 투자하시면 HSK 5급 자격증 손에 넣으시고 남들보다 한 걸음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아무도 가보지 않은 비대면 시대, 우리가 먼저 가봅시다. 지금 바로 등록하세요. 근데 이 코로나가 끝나도 오프라인 강의보다 온라인 강의가 더 인기가 많을까 봐, 자, 그게 좀 걱정입니다. 아, 이게 비대면 수업을 너무 잘 만들었어요.